제가 엔화 투자를 하면서 영상을 올리고 있다 보니까 댓글로 계속 달리는 공통적인 질문이 있어요. 초보자분들께서 제일 처음에 가장 헷갈려 하시는 것이요. 매수 환율과 매도 환율이 다른데 이게 뭔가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는 거랑 수수료를 빼도 수익이 남나요? 하는 질문이에요. 실제로 몇 번 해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게 되는 거기는 한데 정말 경험이 없는 생초보일 때는 충분히 헷갈리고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진짜 환테크의 히읗도 모르시는 <laughs> 분들을 위해서 환율과 환전수수료, 환테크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천천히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미 엔화 투자를 잘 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건너뛰시고요. 투자 열심히 하고 계시면 제가 다음 영상으로 금방 돌아올게요. 혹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해 주신다면 사랑합니다. <laughs> 은행이나 증권사의 환율 고시를 보시면 현찰 사실 때, 현찰 파실 때, 혹은 매수 환율, 매도 환율 등등 서로 다른 환율 여러 개가 나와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헷갈려 하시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수 환율, 매도 환율, 기타 등등 다 신경 쓰실 필요 없이 매매 기준율이라고 되어 있는 것만 보시면 됩니다. 매매 기준율은요, 말 그대로 매매의 기준이 되는 환율이라는 뜻이에요. 외환시장의 평균 환율을 의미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환율이라고 말하는 것은 전부 다 이 매매 기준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매매 기준율만 보면 되는지 그 이유와 환테크로 수익을 내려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매도해야 하는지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매수 환율과 매도 환율이 다른 이유는 환전할 때 은행이나 증권사가 공짜로 해주는 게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환전해주는 수수료를 받아요. 그래서 외환을 살 때는 매매 기준율의 수수료를 더한 금액을 내고 사게 되니까 환율이 좀 높고요. 팔 때는 반대로 매매 기준율에서 수수료를 빼고 남은 금액을 돌려받게 되기 때문에 환율이 낮습니다. 엔화 환율의 경우 1엔 기준이 아니라 100엔 기준으로 고시가 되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환율은 900원대긴 하지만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매매 기준율이 100엔당 1000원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때 환전 수수료가 1%라면 환율이 1000원일 때 수수료가 10원이 되죠. 100엔을 사려면 1010원을 내야 하고 100엔을 팔면 990원만 돌려받게 됩니다. 즉 매매 기준율에 비해서 살 때나 팔 때나 플러스 마이너스 10원이 차이가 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수수료가 2%라면 살 때 팔 때 각각 20원씩 총 40원이 수수료로 나가게 됩니다. 이 차이를 스프레드라고 부르니까 기억해 두세요. 스프레드, 환전 수수료 둘 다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준 환율 1,000원일 때 엔화를 샀다가 똑같은 1,000원에 다시 되판다면 분명히 환율은 그대로인데 사고 팔면서 수수료를 두 번 내게 되니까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때문에 환테크의 기본 원리는 수수료를 내고도 수익이 남을 만큼 매수한 환율보다 올랐을 때 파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매매 기준율이 1,000원일 때 1%의 수수료를 내고 1,010원에 매수를 했다면요. 최소 손해는 안 보는 본전이 되려면 기준 환율이 1,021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1% 수수료를 떼고도 매수했던 원금인 1,010원 이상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죠. 10원의 수익을 목표로 한다면 환율이 1,031원 이상이 됐을 때 팔아야 합니다. 그래서 수익이 나는 환율이라는 것은 내가 수수료로 몇 퍼센트를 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보면 수수료가 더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텐데요. 대부분의 은행과 증권사는 수수료 우대 이벤트라는 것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걸 꼭 반드시 이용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환테크 하려다가 은행 증권사 좋은 일만 시켜주게 됩니다. 환율 우대, 환전 수수료 우대 다 같은 말이고요. 보통 우대율 80%, 90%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우대율이 90%라는 건 스프레드에서 90%를 깎아준다는 거예요. 먼저 은행의 경우에 스프레드가 기본 1.75%입니다. 그리고 엔화의 경우에는 현재 시점에 농협, 신한은행, 기업은행 등 몇몇 은행에서만 최대 90%까지 우대를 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일부 100% 환율 우대를 해주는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환테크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해외에서 결제할 때 환전 수수료를 100% 우대해준다던가 해외 주식을 살 때 자동 환전을 해주면서 수수료를 100% 우대해준다던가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해외여행 가서 돈을 쓰려고 하거나 해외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일단 제외하고요. 오늘은 환테크를 할 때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원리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은행으로 돌아와서요. 은행의 기본 스프레드가 1.75%인데 90% 우대를 받는다면 수수료를 10분의 1인 0.175%만 내면 된다는 거예요. 즉 엔화 환율이 100엔당 1000원일 때 원래 환전을 하려면 수수료가 17.5원인데 1.75원만 받는 겁니다. 따라서 은행에서 10만 엔을 사려면 원화로 100만 1,750원을 내게 돼요. 10만 엔을 판다면 1,750원을 뺀 99만 8,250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우대를 받아도 수수료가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죠. 그렇다면 스프레드 1.75%에 우대율 90%를 받는 조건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환율이 얼마 올랐을 때 환전을 해야 할까요? 살 때 팔 때 나가는 총 수수료가 약 0.35%니까 최소 그 이상 올랐을 때 팔아야지 손해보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주의하실 것은요, 매수할 때보다 환율이 더 높을 때 매도를 하시게 될 거기 때문에 그만큼 수수료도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환율이 1,000원일 때 매수를 해서 1,100원으로 환율이 올랐을 때 판다면요. 매수할 때 수수료는 1,000원에 0.175%인 1.75원이지만 매도할 때 수수료는 1,100원에 0.175%인 2.75원이 됩니다. 사소한 거긴 하지만 혹시라도 헷갈리시는 분이 있으실까봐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환율 1,000원에 산 엔화를 환율이 1,003.52원 이하에서 팔게 되면 수수료 때문에 결과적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환율은 올랐는데도 말이죠. 다시 말하면 1003.52원 이상부터 수익 구간이라는 이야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근데 사실 이해가 안 가셔도 괜찮습니다. 숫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럴 수 있는데요. 어차피 우리는 지금 그 본전에 딱 맞춰서 팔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수익을 내려고 <laughs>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소수점 단위로 복잡하게 실제로는 계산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얼추 내가 산 환율보다 한 4원 이상 오르면 수익이겠구나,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 기준은 수수료율이 바뀌면 당연히 따라서 바뀌겠죠. 증권사의 경우에는 은행보다 훨씬 싼 수수료로 환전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현찰이 아니라 전신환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일단 그 얘기는 덮어두고요. 보통 증권사에서는 스프레드가 1%이고 엔화를 95%까지 환율 우대를 해주는 곳은 키움증권과 나무증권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최종 수수료율이 0.05%가 돼요. 스프레드는 작고 우대율은 높으니까 결과적으로 수수료가 훨씬 줄어들게 되는 거죠. 똑같은 환율에서 10만 엔을 살 때 은행에서는 최대 우대율을 받아도 1,750원을 수수료로 내는데 증권사에서 최대 우대를 받으면 500원만 내면 됩니다. 은행 수수료의 3분의 1도 안 되는 거죠. 따라서 증권사에서 환전해서 수익을 내려면 살 때 더하기 팔 때 총 수수료인 0.1% 이상 환율이 올랐을 때 팔면 됩니다. 1,000원에 샀다면 1,001.1원 이상만 돼도 바로 수익 구간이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었죠? 수익이 나는 환율이라는 것은 수수료율에 달렸다고요. 증권사의 경우 수수료가 적으니까 수익이 나는 환율이 은행보다 훨씬 낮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익 실현할 기회도 훨씬 더 빨리 자주 오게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엔화를 똑같은 환율 1,000원일 때 한 사람은 은행에서 사고 한 사람은 증권사에서 샀다면 환율이 올라서 1,002원이 된 시점에 은행에서 산 사람은 여전히 마이너스인데 증권사에서 산 사람은 플러스가 됩니다. 이해가 가시죠? 특히 저처럼 박성현님의 스플릿 기법을 이용해서 엔화 투자를 하시는 경우에는요, 아주 작은 수익률을 목표로 매매를 많이 해서 수익금을 계속해서 재투자해서 복리로 굴려나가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렇게 매매를 자주 하기 위해서는 환율이 조금만 올라도 팔아서 수익을 내고 팔아서 수익을 내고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때문에 은행보다 수수료가 적은 증권사가 훨씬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왜 증권사를 이용하는지 아시겠죠? 그런데 증권사에서 환전 자주 하면 우대율을 박탈당한다던데 이런 걱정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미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고정 댓글로 그 영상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왜 매매 기준율만 보면 되는지를요. 매수환율, 매도환율은 환율 우대가 적용되지 않은 기본 스프레드이기 때문에 환율 우대를 받는 우리는 굳이 볼 이유가 없는 거죠. 환테크를 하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단 한 가지는 <laughs> 내가 받는 수수료 우대 조건으로 매수한 환율 대비 얼마 올랐을 때 팔아야 손해 안 보고 수익이 나느냐, 이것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돼요. 아까 계산해 본 것처럼 은행의 경우 대략 3.5원 이상 올랐을 때, 증권사의 경우 최소 1.1원 이상 올랐을 때부터 수익 구간인데요. 목표 수익률을 얼마로 잡으실지는 여러분 본인의 상황과 성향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적은 수익이라도 자주 매매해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겠다, 이런 분이라면 본전만 살짝 넘어가면 수익을 바로 실현할 수 있도록 목표 수익률을 굉장히 낮게 잡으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매수했던 환율 대비 3원만 오르면 팔겠다, 이렇게 기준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나는 그렇게 자주 매매하기가 좀 어렵다, 혹은 한 번 매매할 때 그래도 1%는 수익이 나야 할 맛이 난다라고 하신다면 거기에 맞춰서 약 10원 정도 올랐을 때 팔겠다, 이런 기준을 만들어 두실 수 있고요. 사나이가 4848 0.5% 0.5% 어떻게 그거 하고 있냐, 나는 그렇게는 못하겠네, 나는 장기 투자자라서 최소 10%는 수익을 목표로 한다 라고 하신다면 환율이 약 100원 이상 오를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목표 수익이 작으면 작을수록 그만큼 수익 실현할 기회는 자주 올 거고요. 목표 수익률이 높으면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지는 않지만 한 번 수익 실현할 때 훨씬 큰 금액을 수익으로 얻을 수가 있겠죠. 자신의 상황과 성향에 맞춰서 기준을 잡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매일지에서 보셨던 것처럼 0.5% 내외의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래서 매수한 환율보다 약 4원에서 5원 정도 올랐을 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더 낮은 수익률로 더 매매를 자주 하는 게 더 나은 건지, 아니면 수익률을 조금 더 높이 잡는 게 나은지 그 간격을 좁혔다 늘렸다 하면 테스트를 해보고 있어요. 이렇게 기준을 한번 만들어 두시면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매수환율, 매도환율 헷갈리실 것도 없고 수수료 때문에 손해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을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기준대로 매매를 해 나가시면서 매매일지를 통해서 수익 금액을 관리하시면 되겠죠? 오늘 제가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소수점까지 설명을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라고 설명을 해드린 것이지 실제로 환전을 할 때마다 내가 수수료율을 계산하고 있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환전할 금액을 입력하고 환전하기 버튼을 누르면요, 환전이 되기 직전에 이제 이 환율로 환전을 합니다 라는 확인창이 떠요. 그때 나오는 환율은 매매 기준율보다 매수할 때는 조금 더 높고 매도할 때는 조금 더 낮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 모든 수수료와 우대율이 다 적용된 적용 환율이 자동 계산돼서 뜨기 때문입니다. 적용 환율이란 매매 기준율에 해당 은행이나 증권사의 기본 스프레드에 내가 받는 우대율을 적용해서 실제로 내가 거래하는 그 금액으로 계산된 환율입니다. 환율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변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장중에는 거의 10초마다 바뀐 환율이 고시가 됩니다. 매매 기준율을 확인하고 나서 환전할 금액 입력하는 그 몇 초 사이에도 환율이 바뀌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환전을 할 때는요, 물건 가격 내듯이 자, 100만 원에 수수료 더해서 100만 500원 내세요 하는 게 아니고요. 엔화를 한국 돈으로 100만 원어치 살 거야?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환전 신청하는 그 순간의 환율로 수수료까지 다 계산해서 11만 236엔으로 바꿔줄게. 갖고 있는 엔화 10만 엔을 원화로 환전하고 싶다고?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환전 신청하는 그 순간의 환율에 수수료 우대율까지 다 계산해서 101만 4,456원 입금해줄게. 이런 식으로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자동으로 뺄 거 빼고 더할 거 더해서 최종 금액으로 입출금을 해줍니다. 주식 거래하실 때도 주식값 따로 수수료 따로 이렇게 <laughs> 내시지 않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수료는 어떡하나요? 라는 걱정을 사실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 매매일지에도 적용 환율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서 또 뭘 더하거나 뺄 것 없이 그냥 이게 최종 수익이고 최종 금액입니다. 이걸 되게 <laughs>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도 일지에 적혀 있는데도 그러면 수수료는 어떡하나요? 라는 질문이 계속 달려서 제가 좀 구구절절 <laughs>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이렇게 환전한 후에는 이 적용 환율과 내가 매매한 엔화 원화 금액 정확한 숫자를 환전 내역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숫자들을 이제 매매일지에 기록하시는 거예요. 주식 계좌처럼 실현 손익이라든지 수익률 같은 것이 계산돼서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요. 특히 저처럼 스플릿 기법으로 분할 매매한 여러 개의 분신들을 하나의 계좌에서 운영하고 계신다면 내역을 꼭 따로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들어 쓰고 있는 엔화 투자 매매일지 엑셀 파일 양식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블로그에다가 파일을 올려놨어요. 시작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매매일지를 쓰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점들이 있다면 또 모아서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젯셋캣 홈메이드머니.
제가 오늘 참 길게도 설명해드린 이 내용이 환테크를 이미 하고 계신 분이라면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도 전혀 <laughs> 겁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막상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단 처음에는 꼭 소액으로 직접 버튼 눌러가면서 테스트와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욕심껏 처음부터 큰 돈 덜컥 넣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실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그런 거구나, 이제 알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제가 정말 간곡히 말씀드립니다만 엔화 투자 시작하시기 전에 박성현님의 책을 좀 꼭 읽으세요. 광고 아닙니다. 나는 주식 대신 달러를 산다. 이 책 제목은 달러지만 엔화나 다른 어떤 통화에도 적용할 수 있거든요. 제가 아는 모든 것도 이 책에서 <laughs> 배웠습니다. 나 1,000만 원어치 샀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이러시면 그걸 누가 책임지나요? 내 돈 내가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제대로 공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기만 한다고 수익이 나는 그런 투자는 없다는 거 우리 구독자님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몇 달째 투자를 하면서도 이 책을 계속 들춰보고 있어요. 처음에는 잘 이해 안 가고 와닿지 않았던 내용인데 투자를 해보다 보니까 이제 알게 되는, 새로 발견하게 되는 것들이 계속 있거든요. 환테크의 기본이 되는 책인 만큼 적어도 이 한 권 정도는 읽고 시작하시기를 강력히 간곡히 권해드립니다. 자세히 설명드리려다 보니까 오늘 영상 꽤 길어졌는데요. 요즘 에어컨 때문에 목 상태도 별로 안 좋은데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성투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